오늘 영상은 어, 그림 같은 거, 차트 같은 거 안 올리고, 예, 그냥 말로 설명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목은 슈퍼 계좌를 만드는 초기 단계. 예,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슈퍼 계좌는 억 단위입니다. 예, 오억, 십억, 이십억, 삼십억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종잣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우선 들어갑니다. 네 단계로 설명드릴 거예요. 증권사는 무언가, 예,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신용거래를 쓰면 망한다. 아, 요거 해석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소액 투자자, 마지막으로 계산법. 예, 실제로 나오는 계산법이에요. 제 영상에 다 있고 지금 현재 올려지고 있는 영상 뒷부분에 다 올려놓고 있어요. 실제로 된 실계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또 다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우선 첫 번째로 증권사는요, 여러분들 금융기관입니다. 옛날에는 증권사가 그랬어요. 지금은 금융투자라고 찍혀 있어요. 또는 금융사 이렇게 돼, 써 있습니다. 증권사라는 단어를 안 써요. 왜 그러냐면 증권사는 주식이나 파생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고 이익을 얻는 금융기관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게 주 업무예요. 그러니까 어, 보통 은행에는 뭐 신용대출도 해주고 부동산 대출도 해주고 뭐 여러 가지 대출을 해주잖아요. 자동차 뭐 대출도 해주고. 근데 증권사, 금융사의 대출은 무조건 주식 아니면 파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회수율이 매우 좋아요. 이거는 실제로 바로 현금화가 가능하고 반대매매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로스컷이라 그래요. 로스컷은 장중에 반대매매가 되는 거고, 신용거래 같은 경우는 이틀 정도 시간을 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회수율은 매우 좋죠. 자, 그러면 일단 금융사를 이해하셨고, 자, 두 번째, 한쪽은 신용을 쓰면 망해. 그거 쓰면 안 돼. 미수도 쓰면 안 돼. 그거 쓰면 망한다고. 쓰지 말아야 돼. 자, 이쪽은 주식을 투자하는데 이렇게 투자합니다. 주가가 찍고 나가는 값을 미리 자기가 찾아내거나 아니면 자기가 찾는 사람 못 봤어. 어. 유료를 써서 정보를 사와요. 예. 동시에 위에 찍고 떨어질 값도 주식을 정보를 사와서 매매를 합니다. 또는 상승 도중에 떨어지면 토해놓게 되잖아요. 토해놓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매매법을 배워가지고 배워서 상승된 주식을 도중에라도 떨어지면 차익을 해서 돈을 법니다. 또 매수를 했을 때 얘가 추가로 날아갈 떨어질 것을 미리 찾아내는 것을 배워가지고 이 사람은 알고 있어. 이렇게 되면 폭락이 오는 거를. 그래서 미리미리 빠져나와요. 매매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신용거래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쪽은 신용을 쓰면 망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들 삼자 입장에서 엄격하게 이쪽과 이쪽이 누가 망할 것 같아요? 이쪽이죠. 그죠? 누구나 이쪽일 거예요. 당연합니다. 이쪽은 아무 값이나 사는 사람이거든요. 뭐 몇 프로 떨어지면 손절하고 이렇게 배웠어, 주식을.
신용제도를 써서 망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죠? 자신의 문제란 얘기예요. 투자 방법에. 그래서 그것을 설명드렸고, 어, 세 번째, 소액 투자자들이 보통 저 슈퍼 계좌 같은 걸 보고서 투자를 하는데 똑같은 방식이에요. 이분들은 뭐냐면 다 급등주 잡는 쪽으로만 가려고 그래. 주식은요, 그 네 번째 설명을 들으면 알게 돼요. 급등주로, 그러니까 차트 같은 거 어떻게 보나, 차트로 찾는 거, 이런 것만 연구하고 있는 거야. 슈퍼 계좌를 만드신 분들 이렇게 경험담을 잘 이렇게 보시라고요. 저는 찾아서 보진 않지만 떠서 본 적이 있는데, 보통 소액으로 일억이나 이억 종잣돈을 만드는데, 종잣돈 이 년이나 삼 년 걸렸더라고. 어, 이 앞에서 쭈그리트리고서 이, 삼 년이 있었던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소액 투자자는. 이거 돼야 되는 거예요. 다른 일 안 하고 여기에 앉아서 컴퓨터 다 있어야 되고, 앉아가지고 이, 삼 년 동안 쭈그리트리고 단타 친 사람들이에요. 예. 그 슈퍼 계좌도 보면, 어, 이렇게 해서 하신 분들은 지금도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고, 어쩌다가 이제 좋은 종목 만나가지고 돈이 순간적으로 좀 잠시 벌린 사람들은 주식을 안 하시더라고. 이 사람이 꾸준한 거죠. 실력 있는 사람들이지. 실력보다도 여기 앉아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보통 힘든 게 아니죠. 여러분 같으면 제 영상에 있지만 삼십만 원, 백만 원 줄 테니까 한번 해볼래? 대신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여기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씩 있어야 돼. 매일 그렇게 이 년이 있어봐. 이 년 동안 있어봐. 그러면 될 거야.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그죠? 당장 카드값을 이걸로 막을 수 있나요? 돈 모자라죠. 그죠? 제 말이 맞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전업을 하려면 이, 삼천으로 안 되는 거예요. 이, 삼천으로 된다는 사람들은 급등 등락률만 보는 거야. 그래서 사서 천만 원으로, 뭐 아니 오백으로 뭐 미수 쓰면 천이백오십만 원 돼서 어, 삼십 퍼센트래 또 중간에 뛰어들 십오 퍼센트에 들어가면서 삼십 퍼센트래 삼십 퍼센트로 계산해. 십오 퍼센트로 계산해야 되는데 삼십 퍼센트 벌면, 어? 삼백육십만 원 벌면 거기서 뭐 백, 이백만 원 쓰고 백오십만 원은 뭐, 어? 주식에 또 담아서 또 벌고 이렇게 계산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말이 안 된다니까 안 믿는 분은 조금 전에 이 번 얘기했잖아. 그 두 번째 거. 조금 전에 한 얘기. 그걸 다시 보셔. 어. 자, 네 번째. 어떻게 불리느냐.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이쪽은 현금으로만 하는 사람이야. 아, 신용무속. 그래가지고. 자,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세 번을 먹었어요. 예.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사십 퍼센트짜리 세 번 먹고 오면 잘한다 소리 할 수도 있고 못한다. 아유, 그거 먹을, 야, 이씨, 그거밖에 못 먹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제 계산이니까. 예, 계산이니까 그냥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세 번 먹었어. 천만 원으로. 그럼 수익금 따져봅시다. 천사백이죠. 천사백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벌면 사, 일, 사, 사, 오백육십만 원이죠. 그럼 천구백오십, 천구백육십만 원이죠. 그리고 사십 퍼센트면 거의 팔백 돈 돼요. 그럼 이 사람, 이 사람 돈이 얼마죠? 이천팔백만 원 되는 거죠. 그죠? 맞죠? 이천팔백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천팔백에서 한 번 더 먹었어. 어, 삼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삼천, 이천팔백, 삼천, 한 팔백, 팔백오십, 구백 정도 되겠다. 그럼 이천팔백에서 구백 더하면 삼천칠백이죠. 이게 삼천육백 정도 될 거야. 그지? 아, 네 번 먹었어. 자, 이쪽은 천만 원으로 만약에 신용을 받게 되면, 어, 이천사백 정도, 어, 주식을 줘요. 그러니까 한 이천오백으로 계산합시다. 계산하기 좋게. 일억이 넘으면 세 배까지도 줘요. 예. 일억이 넘으면 브이아이피로 등록되면서 증거금 백 퍼센트도 미수를 줍니다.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 많을 거예요. 안 해보셔서. 그지? 어, 해보시면 알아. 미수, 저기, 증거금 백 퍼센트도 미수 줘요. 예, 브이아이피 되면. 평지한 일억 이상이면. 자, 그러면 계산해 봅시다. 이천오백에 사십 퍼센트면 계산하기 좋게 천만 원으로 사십 퍼센트 벌면 얼마예요? 이천오백에 네 배면 얼마예요? 천만, 천만 원 버는 거죠? 어? 이천오백 주식 갖고 와서 사십 퍼센트 벌었으면 천만 원 수익 맞잖아요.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당 더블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천만 원이 한 번 됐으니까 이천만 원 됐죠? 그 돈으로 또 하면 사천이 돼요. 그죠? 또 하면 팔천이에요. 요거 세 번 했을 때. 여기 네 번 했잖아. 그럼 여기는 일억 육천이 돼요. 그죠? 차이가 많이 나죠? 일억 육천. 거의 이쪽이 일억이 더 많습니다. 한 번 더 하면 차이가 더 나는 거예요. 이 계산을 꼭 해보세요. 그래서 이 매매를 할, 하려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반대 매매 기술도 배워야 되고, 그 다음에 매매법도 알아야 되고, 그죠? 체결 기술도 배워야 돼요. 체결하는 방법도, 체결도 순서가 있고, 반대 매매도 해결하는, 그러니까 반대 매매는 전부 다 반대 매매 되는 게 아니고, 담보 부족금만큼만 반대 매매가 되는데, 얘도 팔았다 재매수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술을 배워야 돼요. 여러분들은 못해요. 왜냐하면 이건 내가 만든 기술이야. 인터넷에 배운 게 아니야. 나는 뭐든지 주식에 관한 것은 내가 여러분한테 알려주는 거는 다 내가 다 독학으로 모든 것을 다 만든 사람이에요. 매매법이고 뭐 다 분석 기술이고 모든 걸 내가 어디서 따왔으면 나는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출처가 어디라고 분명히 밝혀요. 어디서 본 거라고 얘기를 분명히 합니다. 그렇게 안 하는 것은 다 백 퍼센트 내가 만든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나는 그냥 가르쳐줘요. 왜냐하면 안 알려주면 못해요. 안 만들어져요. 절대. 되질 않아요. 심지어 안 되는 거 못하는 거는 원격까지 지원해서 갑니다. 이제 멤버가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서 끝났고 이제 부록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면 도우미가 일단 원격으로 들어가요. 전화상으로 안 합니다. 오류가 생겨요. 그러니까 원격으로 들어가서 신용 가입돼 있나, 그 다음에 신용 등록할 때도 하기 나름이 어, 잘못하면 주식을 덜 줘요. 등록하는 것도. 예, 그것도 다 기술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미수, 어, 미수 결제 부분 그런 거 다 확인을 해요. 그럼 이제 제가 봐서 이제 방송을 진행하면서 그 사람이 모르는 걸 내가 찾아내요. 이걸 모르고 있구나. 그러면 아침에 일곱 시 십 분에 방송 키거든요. 저 점심도 여기 앉아서 먹습니다. 제가 하루 일과가 오늘도 열두 시, 보통 열두 시 반 정도 일어나요. 그래서, 어, 일 끝나면 저녁 여섯 시 끝나거든요. 하루에, 어, 거의 열여섯 시간 그 정도 평균 일해요. 왜냐하면 지금처럼 주식에는, 주식에 일하는 거는 장중뿐이고 나머지는 다 유튜브 같은 거, 영상 같은 거, 예, 직접 만들고 편집까지 다 작업을 합니다. 예, 편집도 독학해서 다 해요. 근데 뭐냐면 들어오면 이제 그렇게 해서 어, 내가 보고서 하나하나 다 가르쳐요. 아침 일곱 시 십 분부터 방송 키잖아요. 그, 예, 거기서 말이 약간 빗나갔네. 어, 그때부터 가르치기 시작해요. 장 시작하기 전까지 뭐 하겠어요? 그죠? 매일 한 시간 오십 분의 시간이 있거든. 또는 한 시간 사십 분의 시간이 매일 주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보통 저도 옛날에 유료 써봤지만 매매만 하고 강의는 주말에 따로 편성하거든요. 그리고 돈을 별도로 받아요, 돈을. 근데 피곤해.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 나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고. 그러니까 실전장에서 그런 거 못 알아들어. 그렇게 배워서 장중에 하라 그러면 못해. 그러니까 장중에 시키면서 가르치는 거야. 체결도 여러분들 그냥 걸쳐놓죠. 우리는 안 걸쳐놔요. 만주 사면 백 주씩 다 쪼개서 사요. 전부 다. 절대 안 걸쳐놔요. 매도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을 학습을 미리 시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돈이 예를 들어서 이, 삼천 불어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뭐 장이 변화가 있는 거예요, 분명히. 거기서 불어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그 영상 지금 최근에 올린 거 맨 뒤에 있잖아요. 이 영상 뒤에도 올려드릴게요. 그거 수익 자랑하는 거 이렇게 보지 마시고 돈이 어떻게 불어났나 보란 말이에요. 예? 삼백 불어났다가 이, 삼천 불어나 갑자기 육, 팔천만 원 그 다음 달에 벌고 그 다음에 일억을 벌어요. 예? 그렇게 불어나는 거예요, 돈은. 이렇게 포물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야. 그 단계 들어서서 돈을 벌게 되면 주식수가 많아지게 돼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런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런 교육과정이나 그런 지식이 없으면 경험이 없으니까 돈을 크게 벌어본 적이 없는 분들이라 문제가 터져도 터져. 어디서 터져도. 뭐 매도가 안 나가요. 심지어 뭐 칠천만 원 버는 거 도로 들고 내려오는 사람도 허다하고 그래서 가르치는 거야. 그런 경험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미리 가르쳐 놓는다고요. 그래서 돈이 불어났을 때 그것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게끔, 예, 지킬 수 있는 능력을 미리 키워주면서 돈 불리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고정관념을 버리세요. 지금 이 영상은 세 번 이상 보세요. 진짜로. 예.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이 날 겁니다. 예. 생각이 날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해야겠구나. 그죠? 자, 오늘 깔끔하게 그냥 말로서 표현 다 해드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음 영상은 좀 문제점들 좀 설명드릴게요. 지금 시리즈로 여섯 편 딱 올릴 거예요. 어, 그 영상에는 좀 그 뭐랄까 부자가 안 되는 사람들, 예. 좀 쪼잔한 사람들, 진짜로 생각이 너무 짧아. 내가 늘 얘기했지만 월급쟁이 근성으로는 안 돼요. 사업, 여러분들 직장 생활하다 뭐 사업하지 말라는 법 있어? 지금부터라도 사업자, 경영자 쪽으로 바꾸란 말이야, 생각을. 그래야지 돈이 붙는다니까. 다음 영상은 돈 붙는 영상 말씀드릴게요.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거, 내가 만드는 말이 아니야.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이 구분해. 확실하게 이건 내가 구분 질 수 있어. 내가 수없이 봤기 때문에. 돈 벌어, 벌어줘도 다 토해놔. 예. 그게 부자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예. 진짜 그걸 하려면 걸음걸이까지도 바꿔야 됩니다. 그 정도 돼야지 돈이 붙어요. 붙고 버는 돈 안 토해놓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똑똑해야 됩니다. 정말 똑똑해야 돼요. 살아온 세월을 버리세요. 그냥 지워버리세요. 누가 고향 떠나래? 내 마음가짐만 단호하게 가지면 미리 부자의 준비를 하시라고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성공의 방법입니다. 제 말을 믿으십시오. 진짜로. 자, 마치고 뒤에 영상 보세요. 다시 말하지만 수익 자랑하는 게 아니라고요. 예. 그걸 수계산을 해보라고요. 어떻게 불어났나, 달달이 이게, 아, 이게 삼백 불어났다. 그 다음에 어, 이천백 개 안 되는데? 어, 뭐야, 갑자기 일억 삼천이 벌렸네. 일억이 벌렸네. 어, 그렇게 되는 과정을 숫자를 읽어보시란 얘기예요. 그래서 붙인 거야. 자, 마칠게요.
신용거래 공격형 투자를 했을 때 이십칠 퍼센트 오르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수익이 발생됩니다.
이름이 뭐야?
그냥 초수입니다. 이거 어떻게 사는 거예요?
저점을 미리 찾아내서 사는 거야.
최저점은 저도 잡을 수 있나요?
너는 못 잡지.
저점에 사면 뭐가 좋나요?
신용이나 아니면 주식을 많이 살 수 있어. 그죠? 인출했죠. 팔천 넣고서 일억 오천일 때 사천 갖고 하고 일억 천으로 오늘 일억을 넣어야죠. 그죠? 삼억, 삼억 팔천이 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일억을 인출했단 말이에요. 그죠? 삼억 오천 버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는 삼억 팔천이 벌린 거지. 어찌됐든.
처음엔 수익이 적어 보이지만 수익이 형성되면 보유 주식수가 급속도로 증가되게 됩니다.
끝내줬다, 끝내줬어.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한 후에 쫙 빠져버렸어요.
어, 이만 천삼백오십.
고점을 미리 알고 있는 기술.
야, 잘 팔았다, 우리. 가격 이제 너무, 너무, 넘는 거 기다려서 매매 진짜 잘했어. 와, 삼억 육천이다. 야, 시장에 뭐야, 이게. 어? 어. 자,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한 번 더 걷어내. 더, 더, 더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옳지. 밀어내. 이게, 씨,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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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고점을 미리 알고 최고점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억 원대의 수익이 발생된 기술입니다.
손 느리면 안 되는 거야. 잘못 계산하면 안 되는 거야.
고점에서 쪼개서 매도를 하는 장면입니다. 이 투자자의 시드머니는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천천히.
여러분께서 공격형 투자자를 하기 위해서는 기술적 분석 기술과 무료로 가르치지만 높은 수준의 매매 기술 교육에 도움을 받으셔야 가능합니다.